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대에 육박하는 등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들이 특수를 누리게 마련이지만 산업 현장에선 오히려 어려움이 크다고 하는데요. 수입 원자재 가격과 물류비가 더 뛰면서 수출이 늘어도 무역적자 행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지역의 한 치약 전문 중소업체, 임산부용과 유아용, 실버용을 특화해서 중국과 인도네시아 등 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는데 수출 실적이 지난해 오만 달러에서 올해 두 배 정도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사십 원대를 넘나드는 고환율 시대에 재미를 볼만도 하지만 수출이 늘어도 예전 같은 환율 특수는 없습니다. 치약 생산에 필요한 수입 원료 가격과 물류비가 서너 배씩 뛰면서 생산 원가 부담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원료비 상승 자체도 높은 거고 또 생산 원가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근데서 실제 저희가 그 가격을 예전 가격을 그냥, 그냥 고수하다 보니까 크게 뭐야 이득은 더 어떻게 보면 더 늘지 않고 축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올 들어 국내 수출이 두 자릿수 증가율을 보이고 있지만 수입 증가폭이 더 커지면서 사월 이후 오 개월째 무역 적자가 이어져서 적자 규모가 이미 연간 최대치인 이백오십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지역에서는 국내 수출 이 위인 충남의 경우 아직 흑자가 유지되고 있지만 칠월 들어 수입이 사상 처음으로 오십억 달러를 넘어서는 등 갈수록 수출은 줄고 수입이 늘면서 흑자 규모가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따른 원재료값 급등에 환율 상승분까지 수입 물가에 반영됐기 때문인데 올 칠월 원가 기준 수입 물가 상승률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점 구 퍼센트로 달러화 기준 상승률을 십삼 퍼센트 이상 웃돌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 급등으로 인해서 그 원자재를 수입해서 제조해서 수출하는 업체들 입장에서 좀 부담이 되고 있고요. 세계적으로 이제 경기 침체 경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수출 시장 확대 면에서도 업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들은 수익 증대 효과가 나타나게 마련이지만 수출이 늘어도 원가 부담을 이겨내기 버겁고 중국 등 주요 수출국의 경기 둔화세가 감지되면서 수출 시장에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TJB 김건교입니다.